아, 사랑하는 한강미디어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벌써 일 학기가 끝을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방학이 시작됩니다. 어, 나는 오늘 방학을 맞이해서 학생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당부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어, 코로나 상황으로 학생들이 학교를 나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 학력 격차는 더 커진다고 합니다. 가정 형편이 좋고 환경이 좋은 학생들은 학원을 다니고 그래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커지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공부에 소홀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우리 한, 한강미디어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방학에 이 코로나 상황에 뒤지는 학생보다는 좀 더 충실하게 준비하고 노력해서 앞서 나가는 학생이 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몇 가지 당부 드리고자 합니다. 피피티를 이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늘 강조한 게 있습니다. 우리 학교 특색 사업의 하나입니다. 성공체험 프로젝트를 운영합니다. 나 스스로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자기 긍정적인 자아 정체성을 가진 학생들은 어떤 어려움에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서 삼 년 동안 학교 생활을 하면서 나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성공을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어려운 상황에도 이십이 개 분야 백삼십팔 명 학생들이 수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어, 수상 소식이 잘 들리고 있지 않습니다. 몇 개 학교, 몇 개 과에서 수상했다는 소식은 듣지만 작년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학생 여러분, 각종 공모전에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내시고 고민하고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성공하는 그 경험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진로를 심각하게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기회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진로는 엄청 복잡한 것 같아도 사실은 간편합니다. 여러분들의 진로는 취업을 하든지 그 다음에 진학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로 귀결됩니다. 물론 취업한 학생도 에, 언젠가는 진학을 할 것이고 또 진학을 한 학생도 취업을 할 것입니다. 작년, 재작년에 졸업한 학생들의 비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육 퍼센트의 학생들이 사 년제 대학에 들어갔고요. 작년에 삼십육 퍼센트 학생들이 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제 대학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학생들이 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올해 졸업한 학생들입니다. 올해 졸업한 학생들은 취업을 이렇게 삼십삼 퍼센트 학생이 취업을 했고요. 그래서 총 사십삼 퍼센트 학생이 취업을 원하고 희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년제 대학의 십육 퍼센트 학생들이 사 년제 대학을 들어갔고 이 년제 대학 또 기타가 보는 바와 같습니다. 삼 학년 학생들에게 당부합니다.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십시다. 작년 선배들이 이룩한 통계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대학에 합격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사 년제 대학도 보면 중앙대학, 상명대학 네 명, 숙대, 숭실대 등 또 한 학생은 일본 조사이 대학에까지 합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삼 학년, 전체 삼 학년 학생들의 진로 희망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삼 학년 중에서 사십사 퍼센트 학생은 대학 진학을 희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병행으로, 어, 선취업 후진학을 약 합쳐서 한 이십 퍼센트 학생들이 선취업 후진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취업은 삼십육 퍼센트 학생들이 취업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각각 희망하는 바를 충분히 성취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이 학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진로를 조기에 결정해서 그 진로를, 결정된 진로를 따라가서 충분히 준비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성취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대학에 보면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선배들은 대부분 수시를 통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시를 통해서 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다음. 취업한 분야는 우리 학교 학생들은 전자상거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상황, 상태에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자상거래 분야로 취업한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 여러 선배들의 성과가 있어서 좋은 일자리에 많이 취업 의뢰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선취업 후진학 프로그램, 선취업 후진학 프로그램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선취업 후진학으로 대학에 입학한 여러분들의 선배입니다. 다음. 진학은, 진학은 여러분들의 전공과 유사한 분야로 대학을 진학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진학을 하려면 기초학력을 갖춰야 됩니다. 특히 일 학년, 이 학년들 여러분들 기초학력에 신경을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것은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대학에서 어떤 학생들을 선발하는지 눈여겨봐야 됩니다. 대학에서는요, 기초, 우리 학교에서 대학을 수학할 수 있는 기초 수학 능력을 갖춘 그런 학생들이 를 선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분야에서 어느 정도 공부할 수 있는 관심과 이해, 그리고 어느 정도 노력을 했느냐 하는 내용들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나눔과 배려, 그리고 도덕성, 성실성을 얼마나 갖추었느냐, 이런 것들을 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학생이 우리 대학에 오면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느냐, 가능성을 볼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기준으로 해볼 때 여러분들의 학교 학, 학생부, 학생부의 세부 능력 교과, 세부 능력의 평가의 평가 항목을 잘 기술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 요구에, 선생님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선생님 지도를 잘 받는 것이 대학 가는 지름길이고 또는, 또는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지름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어, 요 내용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요 내용도 넘어가겠습니다. 이 넘어가는 내용들은요, 앞으로 여러분들 학교에 나오셔서 담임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진로진학 상담 교사라든지 아니면 상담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선생님들한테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면 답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좋은 일자리를 가려면 기초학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대학을 가려고 해도 어, 해당되는 대학에서 공부를 하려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알, 아, 알아들으려면 기초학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기간에는 첫째, 자기 진로를 우선 결정하십시오. 나는 취업을 할 것인지 진학을 할 것인지를 조기에 결정해야 됩니다. 삼 학년 때 가서 삼 학년 이 학기 때에서 가는 것, 저, 정하는 건 늦습니다. 여러분들 일 학년 때 그리고 이 학년 방학 때 늦어도 이, 이 학년 일 학기 방학 전에 자기 진로를 확고하게 결정을 하고요. 그 진로에 맞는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어, 성, 목표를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음. 그래서 방학을 마, 맞이하는 학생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당부합니다. 첫째, 지각결석이 없는 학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방학 기간에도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는 그런 생활 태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늘 강조했습니다. 인사를 잘함, 잘하는 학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는 인사를 잘하는 학교입니다. 여러분들 인사는요, 인사는 내가 먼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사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인사는 기분이 좋습니다. 인사는 이것도 먼저 습관화되어야 인사를 잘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인사를 잘하는 학교가 학생이 될 수 있도록 합시다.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공모전 등 여러분들은 성공 경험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목표를 정해서 자기가 그 목표를 성취해보는 경험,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서 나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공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들은 진로를 조기에 결정해야 됩니다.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인지, 내 관심사항이 무엇인지 이런 자기 성찰을 통해서 구체적인 진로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방학은 휴식이 아닙니다. 재충전의 기회입니다. 방학을 통해서 완전히 방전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방전이 주 목적이 아니고 충전이 목적입니다. 여러분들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 학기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